이 적절한 조화, 적절한 배합.
세상에 이렇게, 네, 이렇게 눈물을 흘리고 있네 얘가.
우와. 이런 배합으로
야, 눈물을 좀 닦아줘야 됩니다.
예, 어머니가
군.
예.
옛날에요 마당에 그 참수술 떼갖고 감아서 시커먼 거 무쇠서 걸어갖고 이걸 딱 하시면서 예!
아, 맞아.
저 솥단지 눈물 흘린다. 빨리 불 빼내라 그래요.
아.
왜? 이게 딱 보시면요 얘가 이제 밤새도록 끓었어.
네네. 맞아요, 맞아요.
쫙 하면 예, 이
진하죠?
와.
국물이 넘으면서 불이 꺼져버렸네. 예.
아, 이게 또
요렇게
뽀얘.
그 불 조절이 중요해요, 옛날부터.
뽀얀 물이. 그러면요 이게 나오면 여기에다가 그냥 기름기 밤새도록 다 건져냈어요.
와.
네.
뽀얀 국물에 여기에 그냥 밥을 쭉쭉 말아 이렇게.
야, 벌써 이
예.
지금
진한 향이요.
네.
먹기도 전에 벌써 이 스튜디오 전체를 좀 이렇게 울려 퍼지는 그런
그러니까.
네, 이렇게 마른 다음에 아, 뭐 파 송송 몇 개 넣고.
느낌이고. 네.
아.
야, 요즘에는 역시 정말 지쳐 있습니다.
응?
날씨도 더운데 이제 물론 이제 비가 와가지고 좀 시원한 느낌도 있습니다만 이 습도가 좀 올라가다 보니까 예, 자 지금이요.
네. 아, 너무 좋아 날씨.
이거 보세요. 고기까지 딱 오늘 이 볼살 수육을 또 드리잖아요.
응? 거기다 김치 하나
예.
그러니까요.
쭉 얹어서.
아.
저희가 오늘 4팩을 드리는 날이니까 넉넉하게 드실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 우리 이쁜 샥,
와.
야.
응.
<laughs>
이쁜 샥씨는 세상에 먹는 입만 보고 있네.
세상에. 네.
응?
야.
어떡할 거야. 저는 고기를 먹겠습니다.
그래요.
아, 진짜
아.
요것도 딱 보시면요,
기다리고 있어.
네.
이렇게 수육을 저희가 드리잖아. 근데
네.
네.
여기다가 양파를 살짝 넣었어요. 여기서 양파물이 올라오면은 같이 끓으면 이게 너무 맛있어. 요걸 도로록 말아. 요렇게 말아서 그냥 초간장 살짝 찍어서
아. 살짝 찍어서.
아, 이건.
여기서 손으로 쏙 집어넣고.
아.
야, 이 소 볼살 수육 이렇게 수육으로 그냥 이 자체로 드셔도 좋겠습니다만 블로그 검색해 보니까 우리 어머님들이 보통 이 곰국 3팩에다가 수육 한 팩 딱 넣으면 딱 좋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예.
그러니까 그래가지고요. 자, 오늘 무려 24인분입니다.
네.
24인분에다가 지금 보세요.
와.
수육을 오늘 무려 4팩이에요.
4팩.
3팩이 아니라 4팩이니까 3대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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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대1 이렇게 딱 해가지고 끓여 드시면 이거 정말 여러 맛있다는 거예요.
이야.